김재경 후보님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은
아이고, 날이 춥습니다. 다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유의하시고.
자동 투표율 오래신 거 맞는데
이 기자실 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는데 참 이 당의
300만 원 맞네 전달했다고 사진 그대로 바뀌어 있습니다.
모양이 참 여러분들 앞에 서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가 송구할 정도로 복잡해서 잘 풀리겠죠. 내가 보기에는 두 분이 다 미래를 생각한다면 어떤 형태로든 선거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봉합이 잘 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국회의원 후원금과 관련된 두 가지 어젠다입니다. 하나는 후원금 규모를 좀 줄이겠다는 게 하나고, 줄이는데 그럼 뭘 줄일 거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을 때 대표적으로 효율성도 떨어지고 또 이게 돈은 엄청 들어가는 겁니다. 이 제가 두 가지 안 하겠다는 게. 그래서 상시 현수막 게첩과 종이 의정 보고서를 내지 않겠다. 이렇게 하면 아마 큰 무리가 없을 걸로 이렇게 저는 봅니다. 우선 국회의원 후원금 운용 규모를 3분의 1 줄여서 3분의 2 정도로 줄여서 사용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연간 후원금 상한은 평상시에는 1억 5천이고 선거가 있는 해에는 두 배로 늘어나서 3억입니다. 이 후원금이 좀 적나라하게 들여다보면 정치 지망생이라든지 정치적 약자, 그리고 우리 사회의 소수자들과 국회의원을 경쟁이라는 이런 트랙 위에 올려놓고 보면 공정한 경쟁을 막는 불합리한 진입 장벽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대표적 특권이자 국회 카르텔이라고 요즘 유행하는 말입니다. 볼 수 있겠습니다. 후원금의 용도는 대체로 정책 개발을 뒷받침하겠다, 이런 취지가 있는데, 정책 개발과 정치 활동을 사실 구분하기 굉장히 어렵고, 심지어는 다음 선거를 염두에 두고 이런 득표 활동과도 그 경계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용도를 구분해서 이 정책 개발 이런 데 국한해서 사용하는 게 합리적이지만, 이런 모호한 경계 때문에 제 스스로는 운용 규모를 줄이겠다. 그래서 국민적 부담도 줄여드리고 선거의 공정한 경쟁 풍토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 다음은 현수막의 상시 게첩을 지양하겠습니다. 명절 인사라든지 그다음에 시민과 함께 해야 할, 이번에 이제 우주항공특별법처럼 이런 계기가 있는 경우에 한정해서 시민의 피로감과 정치 혐오를 덜어주고 후원금의 합리적인 사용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달아야 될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현수막의 명의를 당원 협의회 명의로 하고 국회의원 이름과 사진 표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종이 의정보고서는 만들지도 배부하지도 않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여의도 사투리, 어디 서초동 사투리 이런 말이 있던데, 여의도 사투리에 발의 발표도 의정보고서를 만들어 돌리는 게 의원한테 도움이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1년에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의정보고서를 만들지 않고 후원금을 새로운 정책 개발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한 실적을 알리는데 후원금을 쓰지 않고 일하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에 맞는 전자문서 형태의 의정보고서를 만들어서 SNS나 문자 메시지 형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민이나 받는 시민이나 유권자들도 우편함에 주르륵 꽂혀 있고 발에 진짜 밟히는 그런 의정보고서보다는 이 편한 시간에 편리하게 아마 보실 수 있어서 시민들에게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찾아가는 의정보고를 활성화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시민들을 만나서 직접 설명을 하고 듣는 시간을 늘린다면 기존의 종이 의정보고서 효과보다는 배가가 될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현수막의 상시 게첩과 종이 의정보고서 비용만 줄이더라도 축소된 후원금 규모로 정책개발 활동 비용은 무리 없이 충당이 될 수 있을 걸로 봅니다. 국회의원의 특권인 후원금 운용 규모도 줄이고 최근 시민들의 혐오와 피로의 대상으로 전락한 상시 현수막 게첩과 종이 의정보고서 배부를 개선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질문은 없으시죠? <laughs> 다 딱 보면 아는 거 아닙니까? 가까이.
의원님, 한 가지 물어보시죠.
응?
지금 그 현수막 다는 거 저거야.
응.
아예 없애려고 생각 안 합니까?
나는 우리나라 이 전체 현수막에 대해서 저는 좀 거부감을 가지는 편이거든요. 너무 많잖아. 이게 우리 정당, 그다음에 국회의원, 정치 현수막 문제뿐만 아니라 전국이 이제 어찌된 판인지 몇 년 사이에 전국이 정치 현수막으로 도배가 돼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서울의 동작구에 살잖아요. 거기 당협위원장이 이제 우리는 나경원이고 저쪽 이수진 의원인데, 이 두 여자분이 또 얼마나 열심히 붙이는지 온 동네 막 우리 진주 버금갈 정도로 붙여놔놓고. 그래서 이게 잘 아시다시피 아마 시청에 이 신고입니까 허가입니까 그런 이제 절차를 거치게 돼 있는데, 잘 아시겠지만 시청 공무원들도 국회의원 현수막 가가지고 시간 지났다가 떼고 또 못 붙이게 하고 이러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거고 스스로 이제 자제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기 이제 또 정치 후원금 가지고 다 달게 해놓으니까 경쟁적으로 내 돈 아닌데 또 중앙당에서 아마 지원도 내려오는 게 있을 겁니다. 이 이제 당원들 당비를 걷어가지고 중앙당이나 이렇게 보내면 도당별로 할당이 내려오고, 도당에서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또 지구당이 지원이 되게 돼 있는 제도가 있거든. 그러니까 자기 돈 가지고 달아라면 저렇게는 안 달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요일 날은 지난번에 제가 빠뜨린 지역 공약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다시 정치개혁 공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데 건강, <laughs> 왜 이러는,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갑니다.